안녕하세요, 창인입니다. 오늘 특별한 소식이 떴습니다. 예, 예, 리니지가 뭐 민심이 떡락했다, 뭐 망했다, 뭐 이런 얘기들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절대 안 망합니다. 예, 벌써 지금 두근두근 설렙니다. 예, 어떤 거냐면 어, 민심 떡락했다고 해서 이벤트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매년 하는 행사인데 설날 맞이 말하는 섬 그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. 이게 그 거의 한 십 년, 이십 년 넘게 진행했던 수렵 이벤트예요. 그 수렵 이벤트를 통해서 그 아이템을 획득하는데 어떤 게 나오냐면 축제, 축데이, 저주데이, 그리고 저주 갑옷 마법 주문서 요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요 녀석들을 획득하는 이벤트가 이번에 설맞이를 통해서 또 열린답니다. 자, 일단 본문 내용 조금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리니지 클래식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유저들과 함께하는 첫 설날입니다. 아데엔 새해 어쩌고저쩌고. 설 명절을 맞아서 캐릭터 성장을 지원하는 말하는 섬 <clears throat> 성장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그 시절처럼 직접 사냥하여 득템, 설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도록 희망합니다. 몬스터 사냥을 통해서, 여기가 중요하죠. 축복, 저주, 무기, 갑옷, 마법 주문서를 획득할 수 있게 준비를 했답니다. 아마 이 말하는 섬에서 나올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또 특별한 필드가 나오지 않을까. 좀 뭔가 이게 짬뽕인 것 같아요. 리니지 M이랑 리니지 클래식이랑 좀 섞었어요. 뭐 맵을 새로 만들 건지. 가족과 함께 따뜻한 설 연휴를 보내기실 바라겠습니다. 리니지를 하는데 어떻게 가족과 함께 보냅니까? 리니지 해야지. 예, 샤론과 함께 보내겠습니다. 이벤트 기간은 어, 내일이네요. 토요일 임시 점검부터 어, 이십오일 수요일 정기 점검까지입니다. 이 시간은 아직 안 나와 있고요. 토요일날 몇 시에 점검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벤트 내용, 말하는 섬 위치에 말하는 섬 성장 텔레포트 엔피씨 통해서 말하는 성장의 섬을 들어갈 수 있답니다. 어, 피씨방이랑 일반으로 나눌 수 있답니다. 어, 이러면은 피씨방을 무조건 가야겠는데요. 피씨방에 한 번, 일반 한 번, 두 번 들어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말하는 섬 성장에서 높은 경험치와 함께 설날 기념을 하기 위한 다양한 이벤트를 획득할 수 있다. 일 기본 세 시간 입장시간, 아, 성장에서 일반 피씨 사냥터를 이용하고 시간은 서로 공유되네. 아, 그럼 피씨방 안 가도 되겠네요. 어차피 공유되니까. 근데 피씨방에는 인원이 적으니까 피씨방에서 하는 게 더 아이템 많이 먹을 수 있는 획득의 기회가 올라가겠죠. 어, 일단은 이 피씨방 엔피씨하고 그 설날맞이 엔피씨 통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고, 십오 레벨 이상 돼야 된답니다. 작업장은 못 들어가게끔 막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이 병오년 기념의 주화. 어, 이게 아마 이벤트 주화로 뭘 만들 것 같고, 병오년 변신 주문서. 아, 나오네요. 예, 설날 전용 한복변신, 그리고 치파오가 나옵니다. 치파오는 왜 나오는 거죠?
치파오? 중국 거 아닌가? 한국, 이게 아마 대만이랑 같이 서비스해서 그런 걸 겁니다. 그리고 축복받은 무기 마법 주문서, 무기에 사용하면 일정 확률로, 예, 요게 이제 축대이죠. 일에서 삼까지. 아마 오에서 발랐을 때 진짜 운 좋게 팔도 뜰 수 있는 거고, 아, 운 좋은, 운 나쁘면 일이 뜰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저주마법 무기 주문서, 이거는 마이너스 일 깎아주는 거고요. 그리고 축갑옷, 야, 축젤 나오네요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일에서 삼까지 진짜 랜덤하게 잘 뜨는데 오에서 발랐을 때 진짜 잘 뜨면 팔까지도 뜰 수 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주제, 예, 요거도 마이너스 일까지 낮춰줍니다. 어, 병오년 이벤트, 어, 한복 남자, 치파오 남자, 한복 여자, 치파오 여자. 뭐 공격 속도가 더 빨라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항상 이벤트 변신은 조금 더 빨랐어. 그리고 병오년 런칭 기념 시루떡이 나오네요. 이백 개 나오고, 사용, 사용시 백이십 초처럼 이십 초 동안 방어구 이 방을 깎아주고요. 그리고 이건 뭐야? 드워프의 톱니바퀴. 아, 얘 드디어 나오네. 사용시 오토, 오토 사냥입니다. 오토 사냥을 한 시간을 축전을 해준답니다. 필요 개수, 이게 아마 요거를 통해서, 예, 요거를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토 사냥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아마 준비해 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 리니지라는 게임을 지금 요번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, 혹은 뭔가 리니지에 좀 안 좋은 인식들이 갖고 계신 분들, 뭐 이번에 뭐 주식도 안 좋고 뭐 아, 민심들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괜히 이벤트로 어떻게 때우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, 이거는 매년 하던 행사입니다. 예, 매년 매년 하던 행사고, 리니지의 전통 같은 그런 그 좀 전래 행사 같은 거예요. 크리스마스나 아니면 설날에 꼭 합니다. 민족의 명절, 명절이기 때문에 요때 꼭 합니다. 그래서 뭐 호랑이를 잡아서 혹은 뭐 팬더를 잡아서 곰을 잡아서 이렇게 갑옷 마법 주문서라든가 아니면 축제 같은 것들을 먹는, 예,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, 예, 여러분들이 많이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아마 이로 인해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축제 저기 뭐야 칠이나 아니면은 팔짜리 뭐 요런 아이템들이 조금 시세 좀 변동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전체적으로 금액적인 하락 부분도 있을 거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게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여기까지, 예, 이벤트 설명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